네, 안녕하세요. 열정모터스 문과장입니다. 오늘 이제 차량 두 개를 제가 처음으로 갖고 나와 봤어요. 왼쪽도 오 시리즈, 오른쪽도 오 시리즈. 연식도 비슷하고 키로수도 비슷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두 차량을 같이 비교하려고 했던 이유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오이팔 아이 휘발유 차량이고요. xDrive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에 왼쪽에 있는 차량이 오이팔 아이 xDrive까지는 똑같은데 M 에어로 다이나믹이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외관상 그렇게 달라 보이는 건 없어요. 일단 이 차량들의 가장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쁜 외관이겠죠. 오 시리즈 자체가 G바디로 넘어가기 직전 모델들이라 둘 다 굉장히 이쁘게 지금 잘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이 친구가 지금 십오 년식, 이 친구가 십오 년, 십육 년 각자 그 십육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우선은 오른쪽에 있는 차량부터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상품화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트레드가 앞에는 한 육십 퍼센트, 뒤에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기스 같은 경우도 조금 조금씩은 있지만 뭐 그렇게 많이 있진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오른쪽 왼쪽 차량 뭐 둘 다 크게 차이점이 없어요. 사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적재함도 이제 똑같고 두 차량 전부 다 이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앞에서는 구분이 조금 안 됐지만 뒤에서 보시면은 왼쪽 차량이랑 오른쪽 차량이랑 보시면은 뭔가 좀 다르실 거예요. 뒤 범퍼도 일단 다르고요. 요 뒤에 안개등이라고 하죠. 요거는 뒤에 라이트 바로 밑에 있지만 요거는 범퍼의 좀 아래쪽에 붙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M 에어로 다이나믹이 이제 더 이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흰색에 빨간색 딱 들어가 있는 이 오이팔 아이 xDrive보다 M 에어로 다이나믹이 뒤에 범퍼도 약간 이제 회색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 좀 더 세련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럭셔리 차량이나 M 에어로 다이나믹 차량이나 큰 차이는 없고, 다만 이제 지금 럭셔리 차량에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다. 이 M 에어로 다이나믹 같은 경우는 약간 짙은 빨강색 같은 브라운 컬러 색깔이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럭셔리나 M 에어로 다이나믹 모델 전부 다 지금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옵션 같은 경우도 제가 뭐 한쪽 차량에만 들어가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럭셔리 차량이나 오른쪽에 있는 저 에어로 다이나믹 차량이랑 실내 옵션 자체는 뭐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열선 시트, 옵션이 조금 좋으면은 통풍 시트도 들어가긴 하는데 일단 이 차량에는 없고요. M 에어로 다이나믹 차량에도 이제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 썬루프가 오 시리즈 대부분에 들어가 있는데 안 들어가 있는 차량들도 간혹 있어요. 근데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라 일반 썬루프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틸팅도 가능하고 아니면은 이제 창문을 열 수도 있다는 점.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요. 요 장애물 표시는 가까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이제 나오게끔 해주는 거고, 주차 도움 라인은 이렇게 켰다가 껐다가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용하시기 편하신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후방 카메라를 한번 눌러주면은 around view까지 나오게 됩니다. BMW 타보셨거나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기어봉 자체가 사실 일반 기어봉이랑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파킹 같은 경우는 위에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파킹 들어가시고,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있으시고, 센서 이제 on off 기능이라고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짝을 보시면 여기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거는 저 오른쪽에 있는 다른 차량도 똑같고, 이제 앞에 나가서 성능 기록부랑 금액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차량 앞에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고요. 우선 M 에어로 다이나믹 차량 같은 경우는 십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이 차량 같은 가격은 지금 금액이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반대로 이제 이쪽 차량 같은 경우는 럭셔리 차량이다 보니까 금액이 조금 싸겠죠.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고, 판매되는 금액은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왼쪽 차량이든 오른쪽 차량이든 언제든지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이 둘의 차이점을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은 한번 내방하셔서 한 번에 보여드릴 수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한번 주시고요. 이 차량, 이 차량 전부 다 완무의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부 다 문제 하나 없이 깔끔하게 상품화가 잘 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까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길 바라겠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